제가 좀 키가 커서 네, 마이크가 안 맞아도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제가 목소리가 한 이 주 전부터 확 잠겨서 목을 안 써야 되는데 계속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목 상태가 좀 좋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보통은 이렇게 부임 설교를 하게 되면 제가 설교를 많이 해보지만 제일 부담스러운 설교가 담임 목사님 앞에 계신데 설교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또 부임 설교를 하게 되면 저 전도사가 또 얼마나 떨고 또 설교를 할까 또 쳐다보시잖아요. 그죠? 음, 저는 어릴 때부터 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직업은 내가 아, 절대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직업이 한 두 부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부류가 사람들과의 관계성에서 만나는 직업이었어요. 어, 뭐 예를 들면 뭐 선생님도 될 수 있겠고요. 지금 이렇게 설교하는 목회자가 될 수도 있겠죠. 어, 또 뭐 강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저는 이런 직업들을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직업이 있는데 그게 바로 목회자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정장 입는 걸 싫어해서 그랬어요. 오늘 정장을 입고 왔잖아요. 음, 사실은 청소년들하고 함께 하다 보니까 어, 활동적인 옷이 좀 편하긴 합니다. 근데 정장을 그렇게 어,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괜찮습니까? 네. 제가 그런데 이런 직업들을 어, 피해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 이런 직업들을 하고 있는 이유가 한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직업의 부류도 그렇고 목회자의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한 가지예요. 하나님이 하라 하시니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라 하시니까 하는 것이고 저에게 그런 사명이 있으니까 저는 감당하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순종하는 것을 너희가 복이 있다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순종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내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면 지키지 않아도 됐겠죠. 저는 사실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까지 사람들 앞에서 어, 낯을 굉장히 많이 가리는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지금 제가 그런 것 같습니까? 아닌 것 같죠. 여러분은 지금 가면을 쓴 임마루를 보고 계신 겁니다. 제가 언제 늑대로 변할지 몰라요. 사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니까 하는 것이고 순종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여러분은 핵심 단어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많은 설교를 들으셨고 또 익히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죽했으면 이 선한 사마리아, 사마리아인의 이 행적을 보고 국회에서도 지나가다가 응급처치를 해서 이 사람을 구호할 때에 법적 책임을 묻지 않겠다라고 하는 법령이 선한 사마리아인법입니다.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인, 사마리아인 하면 선한 사람, 이렇게 인식하고 있죠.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선함이 아니에요. 우리가 명확히 알아야 될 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는 주제 말씀은 영생입니다. 영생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상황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예수님께서 이제 칠십 명의 제자들을 모아서 둘씩 짝지어 전도를 내보냅니다. 그리고 돌아오니 그들에게 한껏 위로해주고 기도해주고 또 무리들에게 기적을 베푸시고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님의 그런 행적들을 보고 있다가 갑자기 어떤 한 사람이 일어나서 예수님에게 질문을 던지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사는 성경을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고 성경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자신 있는 사람이었겠죠. 아마도 저와 같은 교역자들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분명히 그는 성경에 통달한 사람이었을 것이고 성경에 대해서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그 율법교사는 그냥 그런 질문을 던진 게 아닙니다. 우리도 흔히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오 년을 하고 십 년을 하다가 구원에 대해서 알 것 같지 못하고 믿음에 대해서 흔들릴 때 교역자들에게 물어볼 수 있겠죠. 목사님에게 여쭤볼 수 있겠죠. 그러나 오늘 율법사는 예수님에게 그런 의도에서 질문을 던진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오 절에 보니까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험하여 이르되. 여러분은 이 율법교사가 정당한 의도로 선한 뜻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영생이 무엇이냐고, 영생이 어떻게 얻어지는 것이냐고 그렇게 질문했다고 보십니까? 결코 아닙니다. 이 율법교사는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영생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의 답이 아주 아주 현답입니다. 늘 그렇듯이 예수님은 아주 아주 현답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율법에 그러면 무엇이라 쓰여 있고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 이렇게 반문하십니다. 이때의 율법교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이야기는 신명기 육 장 오 절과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을 인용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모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강력한 율법이었고 새 언약이었던 거예요.
이 율법교사는 말씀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던진 겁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분명히 율법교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고 율법교사가 이런 답을 했을 때에 예수님의 또 한 명쾌한 답이 또 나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분명 이 율법교사는 그 말씀대로 살기로 작정하고 살았던 사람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분명히 네 말이 옳도다, 네가 그것을 잘 이해하고 있구나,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 끝에 예수님께서 한마디를 붙입니다. 이를 행하라. 다시 말씀드리면 네가 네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율법에 쓰여 있고 네가 그렇게 읽고 있다면, 네가 그렇게 실천하고 있다면 너도 가서 그대로 행하라는 겁니다. 새번역 성경에 그대로 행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대로. 성경에 쓰여 있는 대로 행해라 이 뜻이에요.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율법교사와의 대화를 끊어도 되었을 텐데 비유를 한 가지 이야기해 줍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비유죠. 세상에는 여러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화면 한번 보여주실래요? 여기 화면에 보시면 세상에는 이렇게 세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 그 사건에 직접 관련된 당사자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비유의 말씀에서는 강도당한 자가 되겠죠. 또 한 부류의 사람은 참견자입니다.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또 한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방관자입니다. 여러분이 이 세 부류의 사람 중에 어디에 속하십니까? 나는 세상에 피해를 당한 사람이고 나는 교회나 밖이나 이런 곳에서 수차례 누누이 나는 피해를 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가족이, 여러분의 형제가, 내 이웃이 그런 피해를 당했을 때 직접적으로 개입해서 도움을 주고 사랑을 베푸는 참견자이십니까? 아니면 이 일은 나와 상관없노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냥 무시하는 방관자이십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 이 세 부류의 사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피해자, 그리고 참견자, 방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좀 사회적 배경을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화면에 보시면 이때 당시에 이게 바로 요하임 에레미야, 에레미아스의 어, 책에서 어, 제가 발제를 한 건데요. 어, 보시면 A그룹이 있습니다. 이들은 사제들입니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두 번째가 레위인 및 종교 지도자, 바리새인, 랍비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부류가 순수 혈통의 유대인을 말합니다.
이제 이 밑에부터가 조금씩 이제 차등이 두어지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가 사제들의 사생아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이방인의 개종자들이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가 성전 노예 개종자들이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가 사생아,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열세 번째 다 지나고 마지막 열네 번째 계층이 누구냐면 선한 사마리아인이에요. 사마리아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이 말하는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은 심지어는 불구자보다도 거세된 자들보다도 양성 소유자들보다도 못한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선한 사마리아인들을 유대인들은 어떻게 보았냐면 짐승만도 못하게 본 겁니다. 오늘 말씀에 그런데 이 선한 사마리아인이 어떤 일을 하고 있냐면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질문했던 그 질문에서 성경에 쓰여 있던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은 성경을 많이 알고 계십니까? 성경을 안다고 영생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예배당에 나와 예배를 드린다고 영생이 있는 것은 더욱더 아닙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알고 예배를 드리고 내가 주를 사랑하노라라고 고백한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영생이 영원히 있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영생은 어떤 것으로 올 수 있을까요? 영생은 그렇게 멀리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해 주신 게 있습니다. 내가 새 언약을 너희에게 주겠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그때에는 모든 사람이 나를 알 것이고 그 나를 전하지 않아도 된다. 내가 너희들의 죄를 다 회개해주고 멸해주고 기억지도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죄가 씻김 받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죄가 기억되지 않을 자신 있으십니까? 오직 한 가지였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는 것 딱 한 가지. 나를 알라. 나를 알라는 거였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율법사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도 가서 그렇게 행해라. 이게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우리가 지식으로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성경 구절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액자 안에 들어있는 성경 말씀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겁니다. 잘 참고 견뎌라. 그 믿음 잘 참고 견뎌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을 기억하겠다. 새 언약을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하늘로부터 보낸 새 떡이다. 이 떡에게, 이 떡에서 영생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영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하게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만, 권력만 자랑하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신 분이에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만 퍼센트 실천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했고요. 그래서 당신의 목숨을 버려서 그 이웃을 사랑하신 겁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셨다면 여러분은 이 자리에 존재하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실천이 없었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다면 과연 저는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을까요? 저는 감히 말합니다. 어느 한 사람도 없었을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속하신 것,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줄 착각하지 마라. 내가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분명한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실천이었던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만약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지 않으셨다면, 예수님께서 만약에 부활하지 못하셨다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지 못하셨다면 이 모든 것이 다 실천입니다. 이 실천이 없었다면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이십칠 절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사랑하는 그것이 무엇이냐? 너도 그대로 행해라. 이게 바로 예수님의 영생에 관한 답이었습니다. 오늘 선한 사마리아인은 그냥 지나친 것이 아니었어요. 자신의 신분도 중요하지 않았어요. 저들이 나를 뭐라고 취급하든 어쩌면 개보다도 못하게 취급하는 그 인생일지 몰랐어요. 그러나 선한 사마리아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물가에 그 여인을 만났을 때에 당신이 어찌하여 나에게 묻습니까? 당신들은 저곳에서 예배하고 우리는 저기에서 예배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어디에서 예배하십니까? 여러분은 여기에서 예배하는 것이 저 밖에 있는 사마리아인보다 낫다고 생각하십니까? 어쩌면 우리는 레위인 같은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는 제사장과 같은 사람인지도 모르겠어요. 밖에 나가서 어쩌면 세상 사람보다도 더 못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해봤어요. 목사님께서 전도사님, 어, 다음 주에 설교, 부임 설교 하셔야죠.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제가 어땠을까요? 덜컥 떨렸을까요? 어쩌나요? 절대 아니었는데. 저희 스승 되시는 교수님께서 저에게 늘 하신 말씀이 있으셨어요. 임전도사, 교역자는 어디 가도 삼십 분짜리 설교 세 편, 네 편은 머릿속에 통째로 있어야 돼. 이렇게 늘 가르쳐 주셨어요.
제가 원고는 앞에 있지만 원고 잘 보지 않습니다. 이 설교는 제 머릿속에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서 제가 이 설교 말씀을 하는 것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설교하는 것을 제가 이 머릿속에 외웠다고 자랑하고 싶은 것이 아니에요. 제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곱씹고 다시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느꼈던 것 한 가지였어요. 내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할 때에 나는 과연 실천하는 사람이었나? 나는 과연 이 사마리아인처럼 저기 죽어가는 저 사람들을 생명을 살리는 사람이었나? 육신이 아파서 죽어가는 사람 심폐소생해서 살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신학적인 고찰에서 이 율법사에게 그렇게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단순하게 죽어가는 사람 살리는 것, 저기 있는 이웃을 도와주는 것, 단순한 그렇게 그냥 텍스트적인 그런 해석이었다면 목사님들 설교하실 필요 없었겠죠. 아, 그래, 가서 내가 선하게 살면 되겠지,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니까. 오늘 말씀은 또 하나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 줄 아십니까? 죽어가는 저 안타까운 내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라는 겁니다. 여러분만 예수 그리스도 믿고 천국 가시렵니까? 여러분만 예수 그리스도 믿고 복 받으시렵니까? 여러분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여러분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시겠습니까? 선한 사마리아인은 그냥 단순하게 죽어가는 저 사람의 목숨만 건진 게 아니었어요. 영적인 부분으로 보면, 신학적인 부분으로 보면 이 선한 사마리아인은 죽어가는 저 한 영혼을 살린 겁니다. 어쩌면 어쩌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말씀대로 장수교회가 시월 삼십일 날 전도축제를 하게 하셨는지, 이 말씀이 어쩌면 어쩌면 이렇게 딱 들어맞는지, 여러분 기적 아닙니까? 기적입니다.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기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어느 날 방송을 하다가 이런 멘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이 세상에 아무도 없고 아마 이 세상에 저 혼자 덩그러니 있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은 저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겁니다. 저의 고백입니다. 이 세상에 모든 사람이 아무도 없어도 나 혼자 덩그러니 있어서 하나님과 나와 태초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담이 나였다고 하더라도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러 오셨을 겁니다. 아마도 선한 사마리아인은 바로 하나님을 알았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율법에 쓰여진 대로 신명기 육 장 오 절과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있는 이 말씀을 실천하며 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선한 사마리아인, 너무나 귀중한 사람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다 말씀하신 이후에 삼십칠 절 말씀에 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다. 이렇게 대답한 율법사에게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행해라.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드시기 전에 시작하는 부분에서 이와 같이 행하라. 그리고 이 말을 맞는, 맺는 마지막에 너도 이와 같이 가서 하라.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는 강력한 메시지인 것 같아요. 여러분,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세상에 죽어가는 저 영혼들을 향해 실천의 말씀을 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세상에 나가서 살 동안 그저 그저 그냥 그런 사람으로 살다 죽으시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잘 왔다, 부끄러운 구원이지만 그 구원 안에 이르려고 하십니까? 아니면 이 사마리아인처럼 죽어가는 영혼 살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감당했다고 충성된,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 듣는 그런 종들이 되고 싶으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세상에 죽어가는 저 영혼들에게 여러분은 정말로 그들의 이웃이었습니까? 정말로 여러분은 죽어가는 저 한 영혼에게 정말로 이웃이었습니까? 이 앞에 서 있는 저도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세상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보고 그 생명 살리겠노라고 뛰어들었다가 힘들어서 꿇어앉고 힘들어서 꿇어앉고 그래도 또 일어나서 할 수 있고 또 일어나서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율법사에게 강력하게 전하는 메시지, 너도 가서 그렇게 행해라. 그런데 그 율법사에게 예수님은 묻습니다. 누가, 누가 그 사람의 이웃이겠느냐? 여러분은 어떤 대답이 오십니까? 여러분은 진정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에 그 많은 사람들에게 이웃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한 가지 더, 여러분, 나는 전도 잘 못해요. 나는 말하는 재주가 없어요. 나는 아는 사람이 없어요. 제가 오늘 어, 오전에 예배를 드릴 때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문득 떠오르는 게 하나가 있었어요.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삼십일 년을 기도한 분이 계셨어요. 삼십일 년 만에 예수 믿고 일 년 반 신앙생활 하시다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 저희 아버지세요. 저는 어린 갓난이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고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믿지 않았어요. 제가 죽으려다 살아났더니 미신적인 마음에 저를 교회에 집어넣으면 죽지 않을 것 같아서 저를 교회에다 집어넣었던 거예요.
그깟 나이 때부터 저는 혼자 신앙생활을 했고 아버지는 그런데 믿지 않았어요. 문죽 종갓집 장손이었어요. 도저히 도저히 우리 아버지를 전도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치매에 걸린 우리 할머니를 전도했더니 할머니의 유언 한마디가 우리 아버지 어머니를 전도했어요. 할머니가 돌아가시며 유언으로 딱 한마디, 나 죽으면 제사 지내지 마라. 이게 우리 할머니 유언이었어요. 제가 삼십일 년을 기도하면서 우리 아빠 엄마를 전도하기 위해서 삼십일 년을 기도했어요. 여러분은 과연 죽어가는 한 영혼을 위해서 몇 날 며칠을 기도해 보셨습니까? 일 년을 기도하셨습니까? 삼십일 개월을 기도하셨습니까? 저는 삼십일 년 했어요. 하루도 하루도 눈물 마르지 않고 기도한, 기도하지 않은 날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은 이 작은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구원하시더라고요. 오늘 예수님께서 율법사에게 강력하게 던진 그 한마디, 너도 가서 행해라. 너도 가서 행해라. 우리 다 같이 세상에 나가서 그 말씀을 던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